네, 안녕하십니까.
잠깐만요. 지금
네, 반갑습니다. 됐습니다. 네, 어떻게 2주가 되게 바쁘게 그냥 금방 지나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유마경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진도는 지난번에 그 첫 번째 그 불국품을 받고 오늘 이제 두 번째 품인 방편품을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난번 이제 첫 번째는 그 유마경 전체에 대한 이제 그 해설 총론을 했고 이제 불국품을 했는데 아마 다른 경전들 이제 보시고 공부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유마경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느낌이 어떠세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유마경의 내용이 사실 보면 초기 불교, 대승불교 경전들의 내용을 어느 정도 흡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함부 경전의 내용하고 흔히 이제 소승 대승으로 나누었을 때, 대승불교가 지향하는 그 목표를 분명하게 그 경전의 형식을 통해서 다 이제 논쟁을 해서 소승불교의 한계점을 대승불교 입장에서 이제 다 지적을 하고 넘어가면서 궁극적으로 대승불교가 가야 할 길을 제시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승속이 원래 둘이 아닌 궁극적인 그 깨달음의 세계, 현실 속에서 어떻게 이제 깨달음의 삶을 펼쳐낼까. 그래서 출가와 재가와 둘이 아니다. 그 다음에 번뇌와 지혜가 둘이 아니다라는 그 불이법의 핵심 내용을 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좀 상당히 수준이 높고 어려운 경전이에요. 그러면서도 이 구성 자체가 굉장히 이 대화 형식을 통했지만 이제 소승의 견해에 아직 머물러 있는 사람들하고 유마거사를 대비시키면서 아주 고도의 극적인 긴장감을 이제 그 불러일으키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대화를 진행을 해서 스스로 했기 때문에 내용이 되게 재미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 혼자만 재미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이제 본문 두 번째 방편품인데요. 사실 방편품까지가 경전 전체로 봤을 때는 이 서론에 해당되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교재는 여러분 보시고 계시는 교재 그 페이지는 105페이지가 됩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105페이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방편품이라고 했는데요. 이제 바로 우리 이 경전의 주인공인 유마거사가 어떻게 방편을 이제 펼쳐나갈 것인가를 얘기를 하면서 유마거사가 어떤 그 특성을 지닌 사람인가를 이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방편이 뭘 말하는 건가 하는 것을 우리 통윤 스님이 이제 이 품 전체를 앞부분에 해설한 부분이 이제 요 본문의 우리 교재에는 그 이제 105페이지하고 106페이지 이제 간단하게 이 품의 전체를 요약을 해놓은 것이라고 해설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윤 스님의 해설을 보면은요, 첫 번째 그 문장이 지혜에는 근과 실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권을 방편이라 하고 실을 실상이다라고 이렇게 그 갈로 쳐서 이제 해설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방편품의 방은 흔히 이제 권도라고도 표현을 해요. 권자가 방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권세 권자를 쓰면은. 그래서 이제 권지라는 말은 거기에 사법이죠. 그죠? 현상계. 그러니까 현상계의 이런 방편이라는 얘기는 이제 세속적인 혹은 뭐 현상계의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실지는 이법. 그러니까 이사라는 말을 흔히 씁니다. 이는 이치고 사는 사실적인 현상계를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이사가 분명해야 된다. 사실로도 그러하고 이치로도 그러해야 해야 된다라는 말을 이사가 분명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쨌든 그 방편과 실제를 이렇게 이제 권과 실로 표현을 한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조론을 인용해 가지고 방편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승조의 그 논서가 조론인데, 이 조론을 언제 한번 같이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참 좋은데, 요 인용했는 부분이 내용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굉장히 이 방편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핵심을 잘 드러내고 있어서 아마 이 통윤 스님도 이 부분을 인용을 한 것 같아요. 여기서 구화반야란 큰 지혜를 뜻하는 명칭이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문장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구화라는 말이 방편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구자는 이게 그 글자가 아까 삼수변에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뭐냐면은 물에 담근다는 뜻이에요. 물에 담그어서 이게 부드럽게 만드는 것을 뜻해요. 그 물에 오래 담겨 이제 뻣뻣하고 이런 것을, 예를 들어 미역도 마른 미역을 국을 끓이기 전에 물에 담궈 가지고 풀잖아요. 그래서 뻣뻣한 것을 물에 담궈서 부드럽게 한다라는 뜻이 구자인데, 그 구화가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왜 방편이라는 뜻이냐 하면, 결국은 이제 상황에 맞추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뭔가 조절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구화를 방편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구화반야라는 말이 결국은 지혜가 궁극적인 깨달음의 지혜인 반야가 있는데 이 현실에서 어떻게 잘 적응이 되도록 잘 이렇게 조화를 시킬 것이냐 하는 문제를 이제 구화반야라는 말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법의 실상을 반야라고 부르고 능히 형상으로 증득할 수 없는 것은 구화의 공력이다라고 이렇게 해놨는데요. 근데 원래 지혜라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으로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양도 없고 이름도 없고 이름 붙일 수도 없고 이런 이제 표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 방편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지혜가 드러난다라는 그 얘기예요. 그래서 형상으로서 모양으로서는 증득할 수 없는 것인데, 그렇지만 방편을 쓰기에 따라서 그것이 큰 힘을 발휘한다라는 뜻이 바로 구화의 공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근기에 맞춰 중생을 제도하는 것을 구화라 이르며, 그래서 아무리 지혜가 있어도 적재적소에 맞게 응용해서 방편으로 쓸 수 있어야 그게 진짜 큰 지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대로 쓰지만 번뇌의 오염에 물들지 않는 것을 반야의 공력이라고 한다. 자, 그래서 중생의 근기에 맞추어 가지고 적재적소에 사용을 하지만 중생들이 가지고 있는 번뇌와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반야문은 공으로서 관찰하고 구화의 문을 통해 유에 들어가나니, 유에 들어가되 일찍이 미혹에 처하지 않는 까닭에 항상 유에 처하되 오염되지 않고, 유를 싫어하지 않되 공을 관하는 까닭에 공을 관하지만 증득하지 않는다. 자, 이 말을 그 뒤 주석에 보면은요, 주석이 다음 페이지에 나와요. 그 원문이, 조론의 원문이 거기 인용이 되어 있는데 번역이 조금, 예, 제가 읽는 방식으로 한번 읽어보면은 이 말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일단 거기 이게 아마 인쇄소에서 아니면은 그 편집부에서 이 타자를 하면서 오타가 좀 중간중간에 많이 보이는데, 그 주석 1번에 먼저 근과 실을 그 해설하는 부분에 제일 밑에 줄에 천태종의 가르침을 개건현실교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그 건자가 그 뒷페이지에도 계속 오자가 나오는데, 여기 건할 건자를 쓰면 안 되고요. 그 방편을 뜻하는 건자는 건세 건자를 써야 됩니다. 나무목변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건자. 요게 맞아요. 여기에 위에 책에 있는 요 힘력자 쓰는 거 요게 아닙니다. 여기 잘못된 미스프린트예요. 거기에 맨 밑에 줄에 개건자 그거를 건세 건자로 고치고, 여기 참 위에 이게 들어가요. 초두가 들어가야 돼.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니고 <clears throat> 그 뒷페이지 본문에도 보면은 그 참 주석 106페이지 조론을 인용한 인용문에도 제일 앞쪽에 화반야자로 했는데 앞에 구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아까 썼던 그 구자를 쓰세요. 구화반야, 이게 요 말이 들어가야 말이 됩니다. 구화반야, 구화반야자하고 대생지칭야라, 대혜지칭야라, 큰 지혜를 말한다, 칭하는 거다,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오자가 먼저, 오자를 먼저 잡아놓고 요 해설을 해드릴게요. 그 한문, 그 주석의 원문의 맨 밑에 줄에 그 허하고 고 상처 유이 불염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다시 또 불염 유이 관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염자는 그 뒷부분에 고 상처 이 유이 불염하고 그 다음에 불염 유이 관공할 때 그 불염을 그 오염될 염자로 하면 안 되고 싫어할 염자로 바꿔야 됩니다. 요게 요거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 끝 구절에 권해구이라 해서 건과 해를 다 갖추었다. 요것도 요걸로 바꾸세요. 요거 아니고 요 건세 건자로 바꿔야 됩니다. 그 주석에 마지막 부분 권해구 할 때 그 건자, 주석 2번을 말하는 거예요. 106페이지 권해구이라 할 때 요것도 요게 아니고 요겁니다. 요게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게 뭔 말이냐 하면은요, 이제 반야는 어디에도 물듦이 없어요. 우리 반야심경에 나오듯이 불생불멸이고 불구부정이다. 이 말은 우리가 익숙하잖아요. 그 내용하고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여기서 이제 본문에서 무슨 얘기냐면은 중간에 둘째 줄에 그 조론의 인용문 말하는 거예요. 반야의 문은 그 중간 부분부터 한번 보세요. 그 쭉 다 읽으면은 구화 반야자 대해지칭야 제법 실상 위지 반야라, 제법의 실상을 반야라고 한다. 그러므로 능히 불형증, 그러니까 형으로서는, 형상으로서는 그걸 증득할 수 없다. 그리고 구화공, 이것이 바로 구화의 공력이다. 이렇게 해놓고 방편의 힘이다 이 말이죠. 방편의 공력. 적화중생이라는 말은 적다는 어디 맞추어서 중생에 맞추어서 이 말이니까 중생의 근기에 맞추어서 교화한다 이런 뜻이에요. 적화중생. 그리고 위지구화라는 말은 이것을 구화, 그 방편이라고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런데 이 방편은 불념진누라는 말, 진누는 이제 번뇌를 얘기해요. 번뇌에 물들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방편을 쓰지만 이게 바로 반야의 힘이다.
그러니까 중생을 근기에 맞게 여러 가지 방편을 쓰지만 어디에도 물듦이 없다라는 얘기는 이제 그 깨달은 사람이 세속의 중생들 세계에 들어가서 흔히 말하는 진흙 세계 들어가지만 진흙에 물들지 않는 것처럼 이 방편을, 반야의 방편을 쓰는데 반야는 어디에도 물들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 연즉 이 말이에요. 연즉 반야지문 관공인데 여기 우리 저 해석은, 우리 교과서 해석은 이걸 어떻게 해놨냐면은 그러므로 반야의 문은 이렇게 해놨죠. 그 앞부분 이제 해석했는 그 105페이지 밑에서 본문 넷째 줄 보세요. 그러므로 반야문은 공으로서 관찰하고 구화의 문을 통해 유에 들어가느니 유에 들어가되 일찍이 묘기처 이렇게 됐는데 반야의 문은 공으로서 관찰하고 이렇게 됐는데요. 자, 여러분 이 부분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현재 진행형으로 읽는데 세 번째 뭐라 그랬어요? 자, 첫 번째 경전을 읽는 방법, 현재 진행형으로 읽는다. 두 번째가 뭐였어요? 내가 화자가 되어서 감정이입을 해서 이 경전을 읽어보라 그랬고, 세 번째 제가 뭘 말씀드렸죠? 궁극적인 어떤 게 나오면 목적어로 해석을 하지 말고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목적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라 그랬잖아요. 이 공이라든가 깨달음이라든가 부처라든가 여래라든가 이런 게 나오면은요, 그걸 목적어로 해석을 하면 안 돼요. 반야도 마찬가지죠. 왜냐하면 형상이 없기 때문에 뭐 목적으로서 공을 본다, 이거 말이 안 돼요. 공이 아무것도 없는데 공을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반야의 문은 관공이란 말은 뭐예요? 공으로서 본다라고 여기는 관찰한다라고 했는데, 공으로서 공을 가지고 공은 도구가 될 수가 없어요. 도구가 될 수 없는데 공으로서 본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요? 반야의 문은 뭐예요? 그러면은 세 번째 그 해석하는 방법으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관공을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우리 교과서에는 공으로서 관찰하고 이렇게 이거를 해석을 했는데, 자, 세 번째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요? 제가 1번이 현재 진행형으로 해석한다. 2번이 내가 화자가 주인공이 되어서, 이거는 현재 진행형으로. 세 번째가 뭐라 그랬죠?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목적어다, 이렇게 읽어야 된다 그랬어요. 궁극적인 게 오면은. 자, 그런 방식으로 관공을 읽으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요거를 동사로 하면은 됩니다. 반야의 문이라고 하는 것은 반야의 문에서 보는 것이 이렇게 해야 돼요.
보는 것이 곧 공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이게 얘기가 되는데, 왜 그런가 하는 것은 이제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보는 것이 비어야 돼요. 보는 것이. 보는 것이 공이 될 때 반야가 제대로 드러나는 게 돼요. 공으로서 본다라는 말은 말이 되질 않아요. 공으로서 관찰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고, 그 보는 것이 공할 때, 보는 것이 빌 때, 이게 뭔 말이냐면 보는 것에 어떠한 것이 실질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볼 때에 이 세상의 현상계에서 보이는 모든 것이 비어진 것이다, 무상한 것이다, 무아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는 것이 공이에요. 보는 것이 공이다. 보는 것이 공이야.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즉 반야지문은 공간인데요. 관공인데, 반야의 문은 보는 것이 비어있고, 이렇게 해야 돼요. 반야의 문은 보는 것이 비어있고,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을 이제 보시면 이게 이렇게 해석하는 게 힘이 생기고 오히려 더 쉬워져요. 그래서 구화지문은, 이거는 방편의 문이죠. 반야의 문은 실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지금 건과 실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건과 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실은 반야지문이고 권은 바로 구화지문이라고 여기 이제 얘기를 했어요. 구화지문 방편의 문이죠. 방편문, 요거는 반야문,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반야문과 방편문. 그러니까 반야문은 실상을 얘기하는 거고, 방편문은 구화문인데, 구화문은 섭유라고 했어요. 섭유. 이 말이 참 멋있어요. 반야지문은 관공이고 구화지문은 섭유다. 그래서 여기는 또 교과서는 어떻게 해석을 했어요? 구화의 문을 통해 유에 들어가니, 유에 들어간다라는 말을 섭자는 교섭한다라는 뜻이잖아요. 섭자. 유에서 거닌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요. 그런데 유에 들어간다라는 요 유가 뭐예요? 유가 바로 현상계예요. 현상계. 구화지문이 들어간다라는 섭유한다라고 그러잖아요. 섭유가 요 현상계인다고, 현상계는 어디를 말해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중생세계예요. 중생세계에 깨달은 사람은 방편을 써서, 방편으로서 현상세계를 이게 같이 교섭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 있음으로서 교섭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놨는데요. 구화의 문을 통해 유에 들어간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방편은 형상으로 드러나요. 반야는 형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궁극적 지혜는 형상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방편을 쓰는 거는 현상세계의 중생들의 모습과 중생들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유의 세계처럼 보여요.
그래서 구화지문은 섭유인데 섭유미시 뭐라고 했어요? 미허다. 이 애초부터 미허라고 표현을 했어요. 애초부터 미혹에 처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뭔 말이냐 하면은 반야의 지혜를 가지고 방편을 베풀기 때문에 처음부터 미혹함에 빠지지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처음부터. 그래서 그 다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처유, 처유라는 말이죠. 항상 현상세계에 있어요. 현상세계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만 거기에 물들지 않아요. 뭐가? 반야가. <laughs> 반야의 지혜다, 깨달음이다 하는 것은 현상세계에 항상 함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물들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물들지 않는다. 그 다음에 불염은 여기에 그 오염된다는 염자를 쓰지 말, 물들 염자를 쓰지 말고 끓일 염자를 쓰라 그랬죠. 싫어한다, 끓인다. 그 글자 아까 바꿨죠. 요 염자로 바꿔야 됩니다. 끓일 염자. 그래서 뭐냐 하면은 현상계, 유를 싫어하거나 꺼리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불염유가 돼야 돼요. 불염유. 반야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방편을 현상계에 들어가서 방편을 쓰지만 그러면서 또 현상계를 싫어하거나 꺼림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깨달은 사람, 이제 이 본문에 그 내용이 나와요. 유마거사가 완전히 무생불변을 얻어서 어디에도 걸림이 없는 이미 자유자재한 도인이에요. 이런 사람이 현상세계의 세상 사람들하고 함께 살지만 거기에 물듦도 없고 세상에 오염되지 않아요. 그러면서 세상을 싫어하지도 않아요. 이게 뭔 말이냐면 나는 수행자야, 나는 깨달은 사람이야 하면서 티를 안 낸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세속의 모든 그 이제 시장에서 온갖 장돌뱅이들하고도 어울리고 수색잡기도 하고 도박도 해요, 심지어. 그러면서도 그걸 싫어하지도 않고 이런 거 하면 안 되라고, 이거는 해야 되고 이건 하지 말아야 되고 이런 짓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싫어하는 게 없어요. 중생들하고 뭐든지 다 해. 그렇지만 거기에 어울리지 않는, 거기에 그걸 싫어하지 않으면서도 거기에 물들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이 유마경의 이 방편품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서문에서 이거를 인용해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있음의 세계를 싫어하지 꺼리지 않기 때문에 않으면서 이 말이야. 불염유이 관공을 또 이제 아까처럼 해석을 해보세요. 이거를 공으로서 관찰한다가 아니라 바로 현상계에 있음의 세계를 꺼리지 않으니 왜 그러냐 이 말이야. 어째서?
그 보는 것이 비었기 때문에 그래요. 현상계를 보면서 이것저것 분별하고 차별하는 마음이 없이 그 보는 것이 비어있기 때문에, 관공이라는 말은 보는 것이 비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공을 보는 게 아니에요. 현상계에 처해서 현상계에 있다. 그게 물들지 않으면서 그것을 싫어하지 않으니 왜 그런가? 관공이기 때문에 그렇다. 관공. 뭐? 보는 것이 비어서 그래요. 보는 것이. 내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비어서. 이게 주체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주인공으로 해석하는 거고. 현재 진행형. 내가 현상계의 여러 가지 차별상 내가 좋아, 이 세상 사람들 좋아하고 싫어하고, 이번에 이제 한국 대선에서도 서로 양편이 갈라져 가지고 서로 상대방 후보가 되면은 나라가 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상대방 후보가 돼도 나라 안 망해요. <laughs> 내가 싫어하는 후보가 됐다고 나라 망하지도 않고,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됐다고 당장 우리나라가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이 차별을 지어가지고 상대방을 죽일 것처럼 그러는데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볼 때 양진영을 다 보되 나는 거기에 어떠한 편견이나 차별 의식 없이 내 보는 게 비었어요. 보는 게 비어있기 때문에 어느 편이든 꺼려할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그게 끄달려 가지도 않아요. 그게 물들지 않는 거고 끄달려 가지 않는 게, 또 싫어하지 않는 게 결국은 뭐예요? 내가 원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조차도 함께 살아가야 될, 이 땅에 발 딛고 함께 살아가야 될 똑같은 둘이 아닌 우리 중생이기 때문이고 함께 살아가야 되는 우리 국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불념이에요. 불념. 불념유란 말입니다. 그래서 관공, 고로 관공이 부증이라. 그래서 이 보는 것이 공한 것은 증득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반야심경의 내용 그대로죠. 반야심경의 불구부정이고 그러면서 무지영무득이야. 지혜라고 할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얻을 것도 없다라는 말하고 이게 같은 내용이죠. 그러니까 관공이 부증이라. 이것을 시위일념지력이고 권해구다. 이 권자 바꾸라 그랬어요. 권세권자로. 이것이 한 생각의 힘이에요. 한 생각의 힘. 한 생각의 힘이고 방편과 지혜가 구 다 갖추어져 있는 것을 바로 이런 거를 두고 하는 말이다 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방편품의 해설을 조론을 인용함으로써 이제 통윤 스님이 방편품의 대의를 이렇게 드러내요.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은 뭘 얘기하려고 하는가 하면, 중생들은 처음부터 이론을 얘기를 하고 반야의 지혜를 얘기하고 깨달음을 얘기를 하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도 못해요. 이해도 못하고 또 재미도 없어요. 그러니까 중생들은 중생의 근기에 맞게 방편을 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 법화경에서도 그 애들이 불난집에 있는 애들이 장난감에 빠져가지고 노니까 애들을 구해야 되는데 부처님이 어떻게 해요? 불난집에서 끌어낼 때 애들을 혼을 내고 이치를 교육을 시키지 않고 뭐라고 합니까?
애들한테 너희들 좋아하는 장난감을 내가 수레에 가득 싣고 왔다, 빨리 나와라, 이러니까 애들이 쫓아나오잖아. 그래서 이제 유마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유마거사도 도박을 좋아하는 놈은 도박을 같이 해주고, 주색잡기 좋아하는 인간들은 주색잡기도 같이 해주는데 그 사람들에게 오염되지 않아. 그리고 그걸 꺼리고 싫어하지도 않아요. 걸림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 내용이 이제 유마경의 이 방편품에 유마가 어떤 인물인가, 세상에 살면서도 어떻게 법을 펴는가, 이거를 이제 잘 드러내고 있어요. 자, 본문으로 갑니다, 이제.